안녕하세요. 가족의 안전을 생각하고 정직한 차량만을 판매하는 오토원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올 뉴 카니발입니다. 2017년식의 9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선택 옵션으로는 100만원 상당의 컨비니언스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컨비니언스 옵션은 HID 헤드램프에 스마트 테일게이트, 스마트 테일게이트는 리모컨 하나로 트렁크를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기능을 말합니다. 220V 인버터, 충전용 USB 단자 등이 있습니다. 게다가 무사고에 주행거리는 66,000km입니다. 올 뉴 카니발 2017년식 차량이고요. 유로 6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컨비니언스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HID 헤드램프에 LED 주간 주행등, 프로젝션 안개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18인치 럭셔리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있고요. LED 램프 일체형 전동식 사이드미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체 크기에 비해 사이드 스텝은 조금 작아 보이긴 합니다. 아이들이 타고 내릴 때는 미끄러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후면은 LED rear combination 램프에 트렁크는 스마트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버튼 하나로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실내는 인조 가죽 시트이고요. 파워 윈도우에 운전석은 전동식입니다.
열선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Auto light control 헤드램프에 도어 핸들에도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서도 트렁크는 물론 뒷좌석 양쪽 문까지 열고 닫을 수 있고요. 하이패스 기능이 들어가 있는 ETC 룸미러입니다. 8인치 내비게이션에 앞좌석은 모두 열선 통풍 시트입니다. 차량 크기만큼 수납 공간 또한 넉넉합니다. 썬루프는 듀얼 썬루프로 앞쪽과 뒤쪽이 따로 설치되어 있어서 뒷좌석에 있어도 오랜 시간 쾌적하게 장시간 이동할 수 있습니다. 2열과 3열의 모습이고요. 4열은 팝업 sinking 스타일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바닥에 접어 놓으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트렁크 공간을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 키가 174cm인데요. 2열을 최대한 뒤로 놓고 3열에 앉아도 공간은 넉넉합니다. 2열 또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파워 슬라이딩 도어에 수동 커튼이 설치되어 있고요.
컵홀더와 220V 인버터, 충전용 USB 단자, 수납 공간, 2열 전용 독립 제어 에어컨이 따로 설치되어 있어서 장시간 이동에도 쾌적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트렁크 공간의 모습인데요. 바닥에는 4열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올 뉴 카니발 2017년식에 66,000km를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에 컨비니언스 선택 옵션이 들어가 있고 듀얼 썬루프까지 설치되어 있는 거의 모든 편의장치가 다 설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가 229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오토원 하성준 부장에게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약속합니다. 저와 고객님의 가족을 생각하고 안전하고 정직한 차량만을 판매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구입하신 차량은 언제라도 제가 다시 최고가로 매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토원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